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.
선생님 혹시 돈을 엄청 많이 벌었는데 이런 사람 하나 잘못 만나서 쫄딱 망할 수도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. 네. 중심이 깨져 있을 때 이렇게 현혹돼서 이렇게 쫄딱 망하고 금전의 손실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. 항상 우리 주변에 도처에 이렇게 금전을 갈취하려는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존재해요. 우리 주변에 이 과거를 이렇게 지향하고 미래를 지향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조심해야 되고요. 또 이런 분들이 어떤 성향을 가진 분들인지 말씀드릴게요. 여덟 가지 유형이 있어요. 약속을 지키지 않는 사람, 그런 분들은 절대로 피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로 지나치게 의심이 많은 사람들도 쫄딱 망하게 도와주는 사람들이고요. 또 세 번째로 돈을 자주 이렇게 빌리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도 조심하셔야 되고, 또 네 번째로 눈치를 이렇게 잘 살피는 사람이 있어요. 음, 눈칫밥을 먹고 살았는지 눈치만 살펴. 또 다섯 번째로다가 거짓말에 또 다른 거짓말에 또 그래놓고 본인들이 또 다 실토를 또 해요. 이런 분들 조심하셔야 되고요. 이 불만이 많고 항상 욕을 입에 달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. 이런 분들은 이렇게 피하셔야 되고요. 본인 돈을 안 쓰고 얻어먹기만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조심하셔야 돼요. 내 것은 아깝고 남 것은 아무것도 아니야, 이런 식으로 대하는 그런 분들은 절대로 피하셔야 되는 분들이고요. 마지막 여덟 번째로 이 말을 앞세우는 사람이 있어요. 어, 내가 뭘 해주겠, 어, 해주겠다, 뭘 주겠다 해놓고서 내가 언제 뭐 그런 말 한 적 있어? 이런 식으로다가 어, 생뚱맞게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은 내 기운을 뺏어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. 피하셔야 되는 사람들이고요. 사람 하나 이렇게 잘못 만나서 결정적인 순간에 이렇게 인생을 폭망하게 되고 쫄딱 망하는 그런 이유가 됩니다.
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. 낯빛이 안 좋은 사람들은 각별히 조심하셔야 돼요. 사람 중에 행복을 전하는 사람과 이 불행을 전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이 사람들을 만나면은 왠지 만날수록 안 좋은 일들이 생겨나고 또 휘말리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이렇게 일어날 때 이 사람과 있을 때 이렇게 휘말리게 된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 마음에 걸리는 사람들은 가까이 하시면은 안 됩니다. 운이 나쁜 사람과 함께 있으면 같이 추락할 수밖에 없어요. 누구나 항상 이렇게 정신 차리고 이렇게 살아가려고 하지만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이상적이지 못할 때 옆에 이런 분들이 있다 보면은 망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 어, 선생님께서 말씀해주신 여덟 가지를 잘 살펴서 그런 사람을 좀 피해야 되겠습니다.
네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